에다가는 등뼈하고 날개죽지 이런 뼈, 목 이런 것들은 닭 미역국을 끓였어요.
이것도 같이.
그래서 닭 한 마리가 이렇게 하나는 닭갈비로 가슴살 2개, 닭갈비를 가슴살 2개를 편에 넣고 또 나머지 등가죽이나 날개 같은 것은 닭 미역국을 끓였어요. 그래서 닭 한 마리가 두 마리로 닭갈비하고 또 닭 미역국으로 두 가지로 변신했죠. 어떨 때는 닭가슴살 잡채도 하기도 했어요. 세 가지 음식이 나올 수도 있죠. 닭 한 마리의 풍성한 요리를 오늘 보여드리겠습니다. 두 개를 다 갖고 있으니까 내 손이 움직일 수가 없네요.
응. 일단 잠깐만 한 1, 2분만.
<clears throat> 그래서 <clears throat> 오늘 이제 봄동을 밑에 깔았어요. 닭갈비하고 같이 곁들여서 먹을 수 있도록 우리 밭에서 농사지은 봄동을.